음, 이거 입술에 묻은 이 소스 닦아주실 분 계신가요? 이 영혼을 삼켜주마. 두두두 일우 하위 반갑습니다. 하위. 어쩌쩌짜. 오늘 저녁 핫도그. 도그도그 핫도그. 코카콜라? 아니 콜라 없어요. 오늘 콜라 말고 녹차 라떼랑 아메리카노 하나 시켰음. 음, 음, 난 탄산 먹어도 물론 시원할 때가 있긴 한데 그렇게 갈증을 해소하는 느낌이 아니어서
뭔가 네 살은 어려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던 거지? 키읔 키읔.
앞머리만 바꿨다.
근데 다나 밥을 왜 뒤돌아서 먹는 거냐? 식사 예절은 지켜주면 좋겠다.
앞인데요? 벌써 사 개월 남았다고? 이천이십일 년이 사 개월밖에 안 남았어? 말도 안 돼. 끔찍하구만. 사 개월 지나면 또 어? 어떤 놈들이 그렇게 전자언니를 괴롭힐지 끔찍하구만. 그릇에 뭐 들었냐면 이거 들었어요. 이게 후레이크를 따로 안 먹으면 주변에 다 흘려요. 생활의 지혜. 음, 이거 입술에 묻은 이 소스 닦아주실 분 계신가요? 미쳤어?
솔랭 이 연승, 사백삼 연승, 천 개 둘 중에 하나 고르고 고고 삼코드림 콜.
무조건 큰 거에 걸어야 됩니다. 삼 연승 천 개 가자고. 예! 저의 supporting 달달하셨나요? 삼 연승 중에 일 연승 달성했고요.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구마 돈가스님 사천 개 하트.
아! 아! 이거 잘, 잘못 두신 거 아니야? 미쳤다리.
아 뭐야, 왜 사천 개 써졌지?
어? 사천 개! 렉이에요? 어떡해. 아프리카가 나한테 이런 선물을.
농담 농담.
아, 농담이야. 아, 진짜 지금 식은땀이 삐질삐질 나잖아요. 환불 크리 될까봐. 아, 진짜 왜 그러세요? 아, 진짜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었는데 농담이 한 십 초만 늦었어도 심장이 벌렁벌렁 할 뻔했네. 감사합니다. 어머, 고마워요, 고마워요, 진짜로. 아, 이게 잘 안 보이네. 빛나가지고. 짜잔! 나를 줄이면은 이가 보여. 어때? 좋았다. 아니 이게 Good! 아, 이거 좀 poking 맞으면 안 되는데. 럭스가 까불 때, 그럴 때 갈겨야 된단 말이지. 한 번쯤 W를 써야 될 것 같긴 한데. Good! 살짝 아쉬워, <laughs> 짜오. 아쉽네. 살짝. 여기까지. 깜짝 놀랬겠지? 지금 손 에이피엠 사백이었음. 님들아, 캠을 이렇게 하니까 코가 더 낮아 보여요. 눈에 흰자가 안 보인다고? 어때? 이러면 보이죠? 아마! 아, 이게 죽냐? 야, 다 왔다, 다 왔다! 텔 타줘라, 아무나! 와, 저게? 에이씨. 근데 님들 캠이 이럴수록 얼굴에 트러블이 많을 때도 잘 보이는 거 아시죠? 제발 대포 천천히 먹어라, 제발. 제발! 지금. Good, 순식간이죠? 와, 내 큰일 날 뻔했네. 약간 지렸다. 나 흑화한 건 아니고 잔악계가 되어버렸달까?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머? 까비. 아, 계열받네. 아, 나 이 정도면 나 원컵 날 것 같은데. 나 자꾸, 아! 아이차! 다행이다. 개짜증나네, 럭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던지기 시작한다. 비상이다.
은하수의 속 수하들도 휴식이 필요하지.
이제 바론 쪽 와다하자.
우주를 떠도는
오! 야, 이제 빼는 게 좋지 않겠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!
아군이
허, 미안하다. 난 진짜 잘했어. 진심. 진짜 할 만큼 다 했어. 어디까지 해줘야 해? 아, 안 돼!
아, 나 뭔가 꼬였어, 손가락이.
더블 킬.
꼬여도 꼬였어, 뭔가 꼬였어. 아씨, 뭔가 당했어. 개빡치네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또 잡았다.
Triple kill.
이겼다, 이겼다. 삼십 분 안에 이겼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지지.
승리.
아니, 럭스도 잘하긴 했는데 상대가 나잖아. 삼 연승 가자.
어시 오백 개, 어시 십 이백 개, 어시 십오 삼백 개.
콜! 어, 전 이런 미션 너무 좋죠. 제가 또 게임을 할 때 제 마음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미션들 항상 감사합니다. 에이, 이걸 맞냐? 와, 과감하다 트위치. 근데 미스포춘도 좀 살짝 당황한 듯. 나도 당황함. 뒷무빙을 안 해가지고 bottom 라인전 하기 싫겠다 진짜. 아, 개짜증나. 마음대로 안 되네. 이게 스킬 샷이 내 본인의 멘탈에도 영향을 주는 거거든요. 어? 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우리한테 너무 힘든 건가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로. 평타!
적 triple kill.
아씨, 부식을 다이브 개빡세네, 씨. 야, 우리한테 너무 힘든 건가 봐. 휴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안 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후회차! 약간 뭔가 부족했다. 나의 supporting이 좀 부족했어. 근데 트위치가 킬 먹는 거라서 괜찮아.
키보드가 잘 안 먹어.
전 마우스.
그니까 컴퓨터 앞에서 밥 먹으면 안 된다고. 난 진짜 기본 이상은 해주니까 우리 팀만 잘하면 돼.
적을 처치.
어머! 저 말을 안 넣어도 죽네? Q 네 개 찍은 스노우볼이다. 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지마! 아, 근데 미프한테 저만 붙였어야 되는데 아쉽네. 이 뇌로는 되는데 손가락이 안 된다 이 말이지. 좋아, 어시 열 개. 삼 연승에 어시 열다섯 개까지 갑니다. 아! 어머! 미안합니다. 아, 쟤 뭐 카르마한테 긁냐. 이즈를 걸고 해야지 바보야. 제발 죽여라. 안 돼! 아하! 요동 치면 큰일 난다. 나 이거 지면 너네 아이디 기억해가지고 너네 아이디 만날 때마다 똥 쌀 거야. 더블 킬. 서렌쳐 서렌쳐 서렌쳐. 이거 잘못 이니시 걸리면은 갑자기 한 방에 무너질 수도 있어. 좋았다. 궁 잘 뺐다. 물론 우리 궁도 뺐긴 했지만. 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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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 강타 있냐? 푸히? 에. 에. 싫어. 살아남았다. 아, 이기기 너무 힘들어. 와, 이겼다. 삼 연승 쌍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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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연승의 골드상? 쉽지.
어시 미션 이제 못 걸겠다. 무슨 한 판에 서른두 개씩 하냐.
너무 좋았어, 너무 좋았어. 쉽다, 쉬워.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. 아, 왜 안 눌러줘? 좋아요 버튼, 앙! 구독 버튼, 성훈이. 아! 아, 아파. 진짜 아파. 너 힘 너무 세, 진짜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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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